코로나로 비대면 행사가 많아지면서 영상 제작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필리핀에서는 한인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지난해부터 영상 교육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윤여일 통신원이 취재했습니다.
필리핀 청년들이 방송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야외에서 진행되는 연합예배 행사를 라이브 방송으로 중계하기 위함입니다. 필리핀 산페드로 소금과 빛교회 청년들은 지난해 씨티에스 조이 필리핀의 미디어 아카데미를 통해 훈련받고 이후 실력을 쌓아가며 교회 내에서 미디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 미디어 아카데미를 통해 교육한 현지 청년들이 세상이 멈춘 팬데믹 기간 동안 오히려 더욱 발전하여서 교회의 큰 행사를 생방송으로 중계할 수 있게 도움을 요청하여서 기쁜 마음으로 먼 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야외에서 처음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선교지의 열악한 인터넷 환경과 아직은 익숙치 않은 라이브 장비들은 앞으로 풀어가야 할 숙제입니다. 하지만 일 년여간 미디어 훈련을 받은 청년들은 어려운 난관을 함께 헤쳐나갑니다. 라이브 방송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많은 성도들이 예배의 은혜를 함께 누립니다.
Today was a big day for us as we do our live streaming, first ever live streaming here in San Juan, Batangas. For me personally, it was quite tough because of unstable, unstable connection, but still, uh, by the works of God, by the, Ho- by the Holy Spirit, God make it possible. And I'm really thanking God for the knowledge that He gave us. And I know and I believe that we will pursue these things for the glory of God.
소금과 빛교회 청년들의 미디어 사역은 시작부터 남달랐습니다. 한인 선교사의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두 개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실력을 쌓아갔습니다. 이제는 교회 밖에서 전도와 선교의 도구로 미디어를 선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온라인 사역을 통해서 일방적인 어떻게 보면 소통을 했다면 이젠 상호 보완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가 생겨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 저희 온라인 사역하는 모든 플랫폼에 어, 라이브를 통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정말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고 살아있는 기도회를 하고 조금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어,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교지 청년들을 통해 미디어 사역이 풍성히 열매 맺길 바랍니다. 필리핀 바탕가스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여일입니다.